온!
근본 침대죠. 빨간색.
근본 색깔이죠. 자, 고양이 좋아하세요?
고양이 좋아하죠.
고양이가 좋아요? 강아지가 좋아요?
강아지가 좋죠.
<laughs>
저는 개파입니다. 모모 짱기, 모모 쓰다듬고 와야겠다. 갔다 와도 돼요?
네? 아, 갔다 오세요. <laughs>
뭔데요?
뭐냐면요, 고양이가 길들인 다음 자고 일어나면 칠십 퍼센트 확률로 선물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선물을 주는데 종류가 정해져 있습니다. 토끼발, 토끼가죽, 실, 썩은 살점, 깃털, 익히지 않은 닭고기, 팬텀막 이렇게 준대요.
네.
진달래꽃잎은 안 준다고 하네요. 이 일곱 개 중에 하나 정해 열 번을 잤다가 일어납니다. 자기가 정한 게 몇 개가 나오느냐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냥 누웠다가 일어나기만 해도 되나? 자야 되나 무조건?
이거 뭐 자고 일어나야지 주던데? 날이 바뀌어요?
유성님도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구석에 가서 여기서 자세요.
어디요? 왜요?
냄새나요.
<laughs> 네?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아니 포도 단물 냄새 난단 말이야.
자, 고양이는 열 마리 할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디엠으로 제가 보냈잖아요. 뭐 나오는지.
네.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익히지 않은 닭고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익히지 않은 닭고기.
왠지 확률이 제일 높을 것 같아요, 저게.
왜요? 흔해서?
예, 이거 잘 생각해보세요. 토끼발, 팬텀 막 귀하거든요.
그지. 그런 건 잘 안 나오겠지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썩은 살점은 또 안 좋은 거여서 확률이 또 낮을 수도 있어.
마플님이 정한 건 익히지 않은 닭고기고요. 열 번을 자고 일어나서 마플님이 말한 게 제일 많이, 아니, 몇 번이나 나오느냐 그걸 세는 거예요. 다른 애들도 다 할 거고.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잘게요. 하나 둘 셋.
헛! 오케이, 달콤한 꿈. 지금 벌써 달콤한 꿈에서부터 지금 익히지 않은 닭고기를
달콤한 꿈. 뭐 줬어?
하나도 안 줬는데요?
아, 이거 시간이 안 가네 생각해보니까.
된 건가? 두 데이 사이클.
다시 해볼게요. 이러면 이제 아침이 되고 선물을 주지 않을까? 쯧! 싱글 썸. 오, 됐다!
내놔. 어, 어, 저 닭고기 받았는데요?
선물 줬나요? 오! 야, 진짜로? 와, 실화냐?
<laughs>
열 마리 중에 이거 하나 준 거야?
어, 그거 하나 받았는데?
아니, 실화냐? 진짜로? 얘, 얘네가 듣고 있나봐, 마플이 하는 거를.
어. 전략이죠, 전략.
그건 맞지. 흔하게 나오는 걸 선택한 건 전략적이었지.
얘들, 이, 이 좀, 좀 비켜봐, 얘들아!
<laughs>
얘들아! 아, 몰라. 누워.
헷! 또 닭고기 나오면 레전드인데?
짠!
뭐 나왔어요?
실.
실.
마리수랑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런가 본데? 하나만 주나 보다. 뭐 어차피 닭고기 개수만 세는 거니까요.
예. 오케이.
자, 다시 갑시다. 세 번째.
제가 보기에는 실, 깃털, 익히지 않은 닭고기 요 세 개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러다 팬텀막 나오는 거 아니야?
어, 하나도 안 못 받았어?
아, 하나도 안 나왔고.
쓰레기들아!
<laughs>
내가 그렇게 너희들을 먹이고 살려고 내 밥 챙겨주고 쓰담쓰담 해주고 해줬는데.
오 분 전에 처음 만나지 않았어요? <laughs> 뭐 나왔어요?
맞아요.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와, 얘네 안 줘! 미친! 네 번 한 거지 우리 지금.
새끼, 새끼 고양이가 나왔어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바로 달려가서 딱 자는 거지.
나도 바로 잘게.
첫!
얘네 안주 칠십 퍼센트 맞아? 삼십 퍼센트 삼 연속 터지셨네요. 지리네. 이제 여섯 번째예요. 지금 이게 여섯 번째.
오! 닭고기!
오!
닭고기!
오!
닭고기!
닭고기?
닭고기! 닭고기.
와, 미친. 닭고기 두 개 뽑았어.
맞다니까!
이게 맞네.
어?
분명히 확률이 더 높은 게 맞는 것 같은데 흔해가지고.
그니까.
팬텀 막 나오면 레전드인데. 토끼발이나. 오, 실이다.
실!
실도 잘 나오네. 두 번째 아니에요, 실도?
실도 두 개.
아, 실 두 개, 닭고기 두 개거든요. 지금 세 번 남았습니다. 닭고기가 몇 개 나올까요?
닭고기!
오!
<laughs>
아!
이거지!
전략의 승리다.
나중에 이거 끝나고 닭고기 확률 좀 보죠?
확률이 나와 있나 이게?
나와 있지 않을까?
그런가? 나 구글에 확률 검색. 오!
아!
오!
오! 뭐야, 좀 귀한, 귀, 귀한 게 나왔는데?
야, 뭐야 토끼. 야, 포션 재료가 이렇게 나와버리네.
어, 근데 기분은 별로 안 좋네요.
두 번 남았나? 안 세고 있었는데. <laughs>
저거 시간 설정으로 보면 되지.
어, 맞나?
아, 깃털.
깃털 나왔다.
팔, 구, 마지막 한 번 남았다.
어, 마지막 한 번이야? 오케이, 가겠습니다.
닭고기 세 개째인가요?
예, 닭고기 세 개예요 지금. 마지막 닭고기 나온 레전드. 어?
아, 팬텀 막이 나오네.
와, 팬텀막.
<laughs> 네.
야, 실화냐? 너 희귀한 거 토끼발이랑 팬텀막 다 뽑았어.
와, 이거, 얘, 이거 필요하면은 계속 잤다 일어났다 잤다 일어났다 하면 되겠는데?
와. <laughs> 야생에선 그게 안 되죠.
야생에서는 시간을 뭐 강, 어,
네. 자, 마플님 닭고기 세 개, 열 마리가 있어도 하나씩만 주기 때문에 이건 일 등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나 싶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열 번을 자고 일어날 겁니다.
너는요?
아, 말 나온 김에 나랑 한번 대결로 가볼까? 아, 고객님 품목 정해주세요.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요.
네.
깃털.
깃털. 나는 닭고기 하겠습니다. 익히지 않은 닭고기.
너 근데 저번에 해봐가지고 뭐 나 많이 나오는지 알아보고 그런 거 아니야?
아예 아니에요. 확률
마플이 했을 때 닭고기가 많이 나왔나 보지?
그건 맞긴 한데 그 <laughs> 아니 근데 마플의 확률 다 똑같다고 했어요.
와, 진짜 개쓰레기.
팬텀막 빼고.
와, 진짜 개쓰레기네.
아, 그럼 닭고기 안 할게요.
내가 찾아볼 거야.
닭고기 안 할게요. 자, 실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갈게요. 첫 번째. 끝까지 자고 있나야 돼요 이거. 어? 너 선물 받았니? 어, 너 여기 토끼발 이게 내 거야 네 거야?
몰라.
그러게, 이걸 모르네. 나 좀 떨어져서 할게. 한 번 더. 오케이. 어, 안 나왔어. 나. 너 뭐 나왔어?
나는 나와서 토끼 가죽 나왔어.
토끼 가죽. 오케이. 근데 다, 어, 나도 토끼 가죽 나왔네? 나 나왔어. 이제 세 번째. 어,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애들 뭐 안 줬어.
안 줬어요. 자, 네 번째. 어, 나 뭐 나왔다. 아, 닭고기 나왔어. 야, 깃털 나왔다.
어, 나왔다.
아, 안 돼. 안 돼. 아직 몰라요, 근데. 다섯 번째. 아, 미친 닭고기. 닭고기 아닌 척하고 했어야 되는데. 깃털 나왔어, 나.
아, 닭고기 나왔어.
<laughs> 아, 까비야. 닭고기 개 잘 나오네. <laughs> 여섯 번째. 아, 김치 나왔어.
토끼 가죽.
아, 잠깐만, 이러면 지는데. 자, 일곱 번째.
끼끼끼끼. 어, 실.
와, 오, 실 나왔다. 아, 실 나왔다.
안 나왔는데?
자, 여덟 번째. 야, 줘, 실 좀 줘봐. 실 좀 더 줘봐. 어, 나 뭐 나왔는데? 아, 김치. 어, 너 실 나왔다.
아싸, 내 거.
아, 실화냐? 자, 아홉 번째.
얘들아, 깃털.
얘들아, 실.
깃털 가져와. 그림 그림 그만하고.
얘들아, 실 좀 부탁할게. 아, 토끼 가죽. 아, 토끼 가죽. 뭐 나왔어?
얘들아, 아무것도 안 가져왔니?
<laughs> 쫓아가는 거 개귀엽네. 자, 마지막. 여기서 안 나오면은 하, 한 명이 먼저 나올 때까지 뽑자.
실! 아니, 깃털!
어, 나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뭐 나왔어?
썩은 고기.
둘 중에 먼저 뽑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어, 깃털 나왔어!
어, 나도 깃털 나왔어. 예.
내가 이긴 거잖아, 그럼. <laughs> 바보야.
<laughs>
저는 깃털 하겠습니다.
운터 깃털, 그리고 유성은 닭고기로 할게요. 유성 닭고기. 어, 나 김치 왔다. 김치.
안 하는데요?
아, 토끼발.
이거 왜 안 줘요? 아, 얘 왜 안 줘요? 오, 깃털 두 개.
개소리 하지 마세요. 두 개, 두 개 안 나와요. 하나만 나와요.
아, 왜요? 고양이가 다섯 마리잖아요.
하나만 나온다고요. 다섯 마리여도. 운터 뭐 나왔어요? 그래.
깃털.
깃털 나왔어 진짜로?
예?
예, 구라잖아요. <laughs> 구라죠. 야, 야, 집어 넣어라. 오, 닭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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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고기.
아, 얘 왜 안 가져와? 이거 풀어줘야 되나?
그거 안 풀어줘서 안 갖고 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설마. 이거 일단 풀어줘.
설마.
얘 좀. 얘 좀 풀어줘. 너 일어나봐.
왔어요?
뭐, 뭔가를 먹어?
야, 이거 토끼 가죽 혹시 니 거냐? 토끼 가죽 이거 니 건가?
몰라요. 아까 여기서 먹어진 것 같은.
글쎄? 가운데 뿌려져 있긴 했어.
얘들아, 내 위에서 자.
근데 뭐 선물을 애들이 안 갖고 와. 왜 너는? 때렸어요 설마?
네.
나 실 나왔어.
나놔, 내놔, 빨리.
아니 뭐야, 왜 안 나와?
<laughs> 안 나와.
뭐지?
오, 좋다.
어, 뭐 줬어?
토끼 가죽. 토끼 가죽.
<laughs> 나 김치. <laughs> 하나만 나와도 동점이에요. 어, 나 김치 나왔어.
오, 저 애기 나왔어요.
에, 네. 선물 안 줬어? 야, 너 여덟 번 중에 한 번 주냐? 너 진짜 운 실화냐? 이거 칠십 퍼센트로 주는 건데?
오, 깃털, 깃털. 오, 깃털. 오, 진짜 나왔어, 이거.
오오오오오, 어, 미친.
오, 개쩐다.
또 마, 마지막이에요.
막판.
이번 판에 결판 안 나면 한 명 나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아, 토끼발, 이씨.
아, 나 안 나왔어. 다시.
아, 닭고기, 씨.
아이, 닭고기 나한테 나와야 되네. 아, 미친, 또 안 나왔어. 또 안.
아, 닭고기 나왔어, 씨.
<laughs> 오, 닭고기! <laughs>
오, 깃털.
뻥치지 마라.
아, 깃털 진짜 나왔어.
야, 사기치 진짜로?
아, 진짜 나왔어, 진짜.
진짜로?
두 개.
아, 어?
두 개 뒤에, 여기.
진짜 나온 거야?
에?
아, 뭐 말투가 구란데 지금? 너, 너 구라지?
<laughs>
야, 야, 너 일어나.
얘들아, 얘들아, 내가 졌어, 얘들아.
<laughs> 야, 너 구라지, 얘들아. 얘들아, 너네 왜 운터한테 이렇게 선물을 안 줘? 칠십 퍼센트인데.
아니, 왜 나 선물을 못 받는 거야?
아니, 여덟 번 잘 동안 한 번 주는 거 실화냐고, 진짜.
<laughs> 아니.
<laughs>